안녕하세요. 해피마망이에요. 제가 오늘은 저희 식물방을 한번 찍어봤어요. 어, 함께 보면서 어, 그 알아가도록 해요. 저희 요 뒤에 있는 거는 안스리움 클라리네비움이에요. 저희 집에서 꾸준하게 잎 세 장의 원칙을 지키고 있는 아이예요. 저에게 온 지는 삼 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아주 어린애에서 지금 이렇게 어른이 됐어요. 성체가 되어서 꽃도 많이 피고 그랬는데, 어, 저는 얘가 자꾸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잎이 말려서 굉장히 얘를 크게 이렇게 여러 장 키우기가 어렵더라고요. 많이 속상해요. 그리고 요 앞에 이 큰 잎은, 어, 필로덴드론, 어, 베멜하. 키가 굉장히 많이 컸어요. 음. 그리고 이 베멜하 요 옆에 있는 거는 안스리움 크리스탈리움. 얘도, 어, 조그만 애 잎이 하나 나오, 나와가지고 굉장히 조그만 애가 왔는데 이렇게 잎이 네 장이 될 정도로 많이 컸거든요. 근데 자꾸 얘도 이렇게 잎이 누래져서 제가 어제 분리를 해서 이렇게 물꽂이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뒤에 있는 거는, 어, 그 스테벽이 제가 너무 멋있어서 샀어요. 이거는, 어, 멜라노 크리섬. 그리고 그 뒤에 이 이파리 멋있죠? 깨끗해요. 얘는, 어, 다크폼이에요. 굉장히 아주 잎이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제가 이렇게 무니모스톤, 무니보스턴 고사리들을 쭉 한데 모아놨어요. 여기는 고사리 존이에요. 이거는 무니보스턴이 아니고 다바나 고사리. 이거는 제가 제주에서 채취했던 그런 고사리예요. 이렇게 고사리가 여기에는 함께 모여 있고, 그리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얘는, 어, 싱고니움 그 모히또예요. 얘도 이렇게 잎 두 장 있는 애가 저희 집에 와가지고 새로 이렇게 신약들을 올려주고 있는데, 어, 이 아이들하고 모양이 조금 달라졌어요. 조금 짧아지고 통통해졌죠. 음, 이거는 두비아. 어, 그리고 얘는 소디로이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제가 분리했던 그 버럴머스 바리에가타, 얘들이 이렇게 조금씩 이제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한데 모여 있고, 그리고 요거는 어, 필로덴드론 플로리다 뷰티, 제가 커팅을 했었는데 지금 막심한 후회를 하고 있는 아이예요. 어, 커팅한 자리에서 새로 이렇게 잎이 나오고 있는데 아주 얘도 이쁜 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뒤에는 이렇게 제가 그 플로리다 뷰티 어, 커팅해서 이렇게 식재했어요. 지금 새 촉들이 다 나오고 있어요. 음. 그리고 요 앞으로는 이렇게 어, 얘는 세부 블루. 아유, 이름이 왜 이렇게 자꾸 생각이 안 나. 얘는 어, 그 고려담쟁이에요. 그리고 얘는 무늬 고려담쟁이. 요런 애도 있고, 이렇게 동그라미 쟤도 제가 좋아하는데 자꾸 이렇게 잎이 쫙 펴지지 않고 이렇게 오므라져 있어서 좀 속상하고요. 얘도 아단순이, 여기는 이렇게 베고니아들이 쭉 있어요. 그리고 이거 제 첫 알보예요. 이 알보 잎 두 장짜리가 와서 지금 이렇게 새 잎을 내줬거든요. 근데 얘가 조금 생기다 말아가지고 더 잘 컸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덮어놓은 애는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알보거든요. 어우, 알보 값이 떨어지기 바로 직전 해가지고 저는 거금을 들였는데 얘가 이렇게 고스트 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빛을 가려주고 있는데 약간 녹색 칠을 하고 나온 고스트 잎이에요. 어, 참 노심초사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제가 또 역시 구입한 그 알보 잎 한 장짜리 알보인데, 잠깐만요. 제가 저쪽으로 돌아가서 다시 찍을게요. 어, 얘는 잎 한 장짜리 알보예요. 얘는 비교적 잎이 무늬도 좋고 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이렇게 그 이제 그 눈이 튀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저희 알보 사 호 잎 세 장 탑 삽수예요. 얘는 굉장히 잎이 다 좋아요. 무늬가 이렇게 바탕도 좋고, 그래서 얘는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무늬토란.
얘도 어저께 새로 찍어 저기 화분을 갈아줬어요. 그리고 얘는 필로덴드론 홀터니아눔이라는 그 이름을 갖고 있거든요. 굉장히 특이해요. 귀가 이렇게 길고 쫙 가운데도 길고 아주 음, 멋진 아이예요. 얘는 핑크 프린세스, 핑크 공주님이신데 얘가 이파리가 이렇게 펼쳐지는 게 굉장히 시간이 걸리네요. 무늬들이 다시마만 쭉 나오다가 여기 보면 이렇게 멋진 무늬도 있고 그렇거든요. 요번에도 제가 볼 때는 핑크 지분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도 베고니아가 이렇게 큰 게 있고, 그리고 어제 분갈이 했던 블랙 금전수 하나에서 두 개로 이렇게 늘어났죠. 음, 이렇게 있어요. 얘는 포르투갈 갔을 때 우리 딸내미 사가지고 온 마리오네트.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여기는 아주 작은 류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아예 제목부터 혼자 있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연잎 베고니아도 있고 무니루즈, 무늬 이름 무니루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답니다.
어, 이 곡은 사연이 있거든요. 드보르작은 그 청년 시절 젊은 여배우인 요세피나 체르마코바라는 여인을 사랑했었습니다.
피타니폴리움, 어, 드래곤 스케일.
이제 그녀를 위해 드보르작은 그녀의 마음을 담은 연가곡 작품 번호 팔십이를 작곡하기도 했지요.
그리고 요 밑에도 이렇게 쭉 보면은 베고니아들이 쭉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의 온실이거든요.
어, 두 사람은 같은 극장에 일하면서 서로 좋아했고요.
음, 여기는 이렇게 미칸, 그리고 멜라노크리섬, 어, 그리고 저의 애증의 식물 그 민다니, 음, 민트 아단소니, 이렇게 미칸도 있고
하지만 집안의 방해로 로스타의 유족인 하우니츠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네, 그녀가 이제 결혼하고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고 드보르작은 그의 첫사랑 요세피나의 친동생인 안나
이렇게 어, 이 아이들은 여기서 지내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옆으로 가면 여기 이제 안스리움 어, 크리스탈 호프 이렇게
그러니까 여동생. 뭐 알고 계시나요? 음악가의 들여다보면 이렇게 놀라는 순간들이 있어요.
구근도 있고
요, 요즘 상식으로는 좀 이해하기 힘든.
에피바리도 있고, 얘도 안스리움 클라리네비움,
그러니까요.
결혼했었던 것도 생각이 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위시본.
어, 어쨌든 그렇게 이제 결혼 생활을 이어가던 중에 이제 그 다음 해 드보르작은 그의 첫사랑인 요세피나가 오랫동안 앓고 있던 지병이 더욱 악화된 소식을 미국에서
여기는 제가 물꽂이 하는 아이들이에요. 가지치기를 해주거나 했을 때 저희들은 그거 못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꽂아 놓는 애들이거든요.
이제 그리고 그녀가 가장 좋아했던 작곡 작품 번호 팔십이의 일 번 나를 혼자 내버려두어 이 주 선율을 자신의 첼로 협주곡 이 악장에.
이렇게 물꽂이하고 자라는 애들. 무늬병풀, 석고락고, 어, 이렇게 여기가 저희 식물들이 지금 자라고 있는 방이에요. 어, 여러
이제
그래요?
가지가 너무 많아서 이제 얘들을 조금씩 조금씩 정리하고 이렇게 막 잡식성에서 이제 좀 편식을 좀 하려고 그래요.
잠깐만. 자주
집중적으로 이렇게 몇 가지 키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가곡에서
여기는
네.
어, 이제 하지만 요시타는 끝내 결혼을 이기지 못하고 사망을 하게 되는데요.
어, 그 쪼꼬미 식물들 아니, 아니, 아니만가?
드보르작을 그녀를 생각하면서 철호곡 마지막 악장 코다에 이 가곡을 회상하는 듯한 삽입을 연출합니다.
그거하고 그 제주모라미 크고 있는 조그만 집이고요. 오늘 이렇게 저희 식물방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선생님 작가들과 그
정신없고 어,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가 있어서 저는 참 좋아요. 이 아이들 잘 키워서 음, 잘 크면은 또 보여드릴게요.
사람이 잘
얘네들은 그 고스트라서 제가 햇볕을, 이 빛을 가리려고 이렇게 덮어놓은 거예요.
때문에 이 사람의 인성이 아닌
녹지 말라고.
자주
얘도 얼른 커서 성체가 되면 참 좋겠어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또 다른 깊은 찾아보고요.
끊어요.